잘못된 대통령, 무능함으로 인한 실패. 이거 보세요. 이춘재 기자가 검찰국가의 탄생, 내 이 책을 여러분에게 많이 소개했습니다. 두 번째 책은 문재인의 약속. 그래서 이필재 기자 외에 베테랑 기자 7명이서 각 분야별로 썼어요. 각 분야별로 인사정책은 어떻게, 인사는 완전히 실패작이죠. 검찰개혁은 어떻게 해다가 이 꼴이 됐는지 이런 얘기들을 교육개혁은 왜 엉망진창이 됐는지, 노동정책은 또 어떻게 했는지, 여기서 한 가지, 그러니까 여기서 칭찬하는, 이렇게 문재인의 약속에서 칭찬하는 딱 한 번은 보건복지정책에서 조금 괜찮았다. 딱 한 가지. 그 많은 권력을 가지고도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어. 근데 보건복지정책에서 약간 K방역 그거로 점수를 딴 거예요. 정말 한심한 인간이죠. 한심한 인간. 내가 이 본 순서대로 여러분 이춘재 기자가 쓴 검찰국가의 탄생에서 시작해서 이필재를 포함한 7명의 기자가 쓴 문재인의 약속 2022년에 나왔는데 이걸 두 번째로 내가 보면서 문재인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로구나. 절대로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되고 공직에 나와서도 안 되는 사람이다. 그렇게 생각하게 됐고요. 저래서 문제가 생겼구나. 근데 이런 사람을 그렇게 떠받들고 옹호하고 어쩌고 저쩌고 했던 이 김어준이 생각하면 정말 김어준이 그 똑똑한 놈인데 어떻게 이런 등신 같은 짓을 했는지 나는 이해를 못했어. 내가 한번 만나면 물어보려고 그래. 이게 국가적 재앙 아닙니까? 최근에 본 책이 위기의 대통령. 그래서 이 제목을 위기의 대통령이라고 제목을 쓰려고 그러다 잘못된 대통령이라 그렇게 줬습니다. 이 책 이름을 카피한 것 같아서 위기의 대통령이랑 진짜 함성득 선생이 쓴 건데 지금 뭐 경기대학교 정치전문대학원인가 거기 뭐 학장을 하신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대학원, 네. 원래 고대에 있다가 거기서 나오셔가지고 무슨 개인적인 그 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나와서 이제 여기 그 경기대학으로 옮기신 것 같습니다. 이 책을 보면 이 책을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좀 자세하게 소개할 텐데 이분은 아주 찐 보수주의자로서의 입장에서 그 문재인을 평가합니다. 이 사람이 대통령학이라는 거를 만든 서울대 행정대학원의 그 김광웅 교수라고 있었는데 내가 그 한국은행에 있을 때 김광웅 그 중앙인사위원회 정책자문관을 하실 때 내가 정책자문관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서울대 행정대학원 교수 있을 때 대통령학을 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대통령학을 이분도 그 대통령을 학을 하면서 자기가 대통령에 대해서 쭉 평가를 해가지고 써요. 그런데 그거 이제 문재인도 이제 끝났으니까 문재인에 대해서 쭉 이제 그 성과, 그다음에 그 사람의 인성, 그다음에 그 빅5에 의한 그 뭐랄까 성격 진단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이게 어떤 기자가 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자료를 검토하고 그래서 여기 썼어요. 내가 보기엔 대통령 학이 분과학으로서 성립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을 듣고 있는데, 뭐 이런 정도로 세세히 쓸 수 있다면 뭐 대통령 학이라는 것도 괜찮겠다, 뭐 그런 생각은 하게 됐습니다. 162페이지에서부터 쭉 쓰는데 대통령을 단독으로 만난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는 섹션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조국 사태에서 윤석열과 문재인이 직접 단독으로 만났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처음 알았어요. 사람들이 다 안 만나고 저렇게 그냥 조국을 멸문지화 시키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만났다는 것을 여기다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고, 이 책을 통해서 함성득 선생이 이 문재인을 평가할 때 함량이 한참 모자른 사람이다. 이필재 기자 등 7명이 쓴 문재인의 약속과 거의 비슷한데 그것은 분야별로 딱 했지만 이것은 대통령이라는 입장에서 그 대통령 직무를 수행하는 문재인의 입장에서 본 거예요. 그거는 기자들의 입장에서 각 정책들이 어떻게 풍지박산이 됐나 하는 것을 문재인의 약속에서 썼고, 검찰 국가 탄생은 그 조국, 그다음에 문재인 이 사람을 중심으로 이 사람들이 왜 검찰 개혁에서 실패했나 그것을 집중적으로 쓴 거고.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너무 가슴 아픈 거야. 이 책을 보면서. 윤석열을 직접 만났어. 그 대목만 나중에 이걸 좀 자세하게 할게요. 그러니까 윤석열을 만났을 때 문재인의 이 태도, 이걸 보면 <laughs> 이 책에 쓴 걸 얘기하면 칠푼이도 그런 칠푼이가 없다. 문재인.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. 문제의 핵심이 뭔지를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윤석열보다 못한 사람이야, 이 사람이. 이 책이 그걸 말하고 있어, 그걸.
윤석열은 대통령이 앉아가지고, 그 문재인은 대통령으로서 청와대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직접 만났어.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다 얘기를 보고 했을 거 아니야. 판단을 못해, 판단을. 문재인이 판단을 못해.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. 뭐가 문제의 핵심인지 판단을 못해. 모든 과제를 다 그딴 식으로 한 거야. 그러니까. 윤석열을 만나서 뭐라고 했는지가 여기 다 그대로 나왔어요. 이거 어떻게 취재했는지 몰라 하여튼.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문제될 수도 있을지 모르니까 다 변호사 검토를 받아서 다 소스가 다 여기 베이스. 그래서 늦게 나왔다고 그래. 이 사람이. 그래서 금년 초에 나온 거야. 그래서 그냥 등신들인 거야. 한마디로 얘기해서. 아, 무능해도 너무나 무능한 거야. 그러니까 윤석열보다 사실은 더 무능해, 문재인이 따지고 보면.